안녕하세요. 추피디입니다. 오늘은 부산국제화랑아트페어 삼 일차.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바로 연아트 오브 갤러리 부스입니다. 먼저 곽기수 작가. 땅 위의 자연, 동물, 식물들을 자신만의 감성으로 깊이 있게 표현하는데요. 예술을 통해 영적 자유와 삶의 아름다움을 탐구합니다. 다음은 김나은 작가. 반짝이는 윤슬의 느낌 아시죠? 빛을 머금은 물결, 그 잔잔한 감성을 점과 색의 반복으로 표현했어요. 마치 물고기가 유영하듯 부드럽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전합니다. 그리고 김수남 작가. 잃어버린 과거와 정체성을 되찾는 여정을 작품으로 표현하는데요. 시간과 공간의 유기적 연결 속에서 내면을 직시하고 틀 안의 몸부림과 소통을 통해 자아를 재구성하는 과정을 담아냅니다. 이외에도 권시숙, 김영수, 변은미, 오명옥, 이명숙, 최은혜 작가들이 다채로운 작품들이 함께 전시 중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아트페어 오시면 연아트 오브 갤러리 부스 꼭 들러보세요. 다양한 작가들의 개성과 감성이 가득한 공간입니다. 저는 지금 벡스코 현장에서 여러분께 생생한 전시 현장 소식 전해드리고 있어요. 이상 추피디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